나도.
해본 적 있어요? 저스트댄스?
나 없어.
이걸 안 해봤, 또는 안 해봤는데?
키 눌러봐. 뭐야 뭐야 뭐야? 어 나 잘하는데? 야, 잘 봐봐 잘 봐봐 나 뚱이야. 어 퍼펙트. 어, 어, 어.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누구야? 근데? 내가 뭐야?
동성이 저 근육으로 저렇게 춤추고 있으니까 진짜 이상하다. 어,
그냥 따라하면 되는 거예요? 어 너무 어려워요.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
야, 오.
어, 어, 어.
야, 이거 오- 오른손에 들고 해야 돼? 왼손에 들고 해야 돼?
저는 오른손 모르겠어요. 아니 선생님 너무 많이 움직이시는데요?
야, 이거 골반도 털.
어,
지금 밴드맨들의 댄스 아이돌 체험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뭐야?
1등 누구야?
동성애 아니야?
난데?
동성이 나 왜 나야?